자, 제가 당뇨 환자의 가장 좋은 잡곡밥 이런 것들을 막 자료 조사를 하다 보니까 내용이 너무 방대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냥 당뇨밥 시리즈를 다섯 편 영상을 기획하게 됐어요. 그래서 뭐 현미, 찰현미, 뭐 발아현미 이런 거는 이제 쌀밥 시간에 설명을 드릴 거고, 쌀보리, 늘보리, 찰보리, 압맥, 할맥 이런 거는 보리밥 시간에 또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요 잡곡밥 요거에 대해서만 당뇨 환자 어떤 잡곡밥이 가장 좋은 잡곡밥인지 그 최적의 구성까지 전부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운동한 내과 닥터입니다. 자, 당뇨 환자가 흰밥보다 잡곡밥을 먹어야 된다는 거는 뭐 제가 이 시간에 논문을 안 꺼내도 여러분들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 정말 이 시간에 짧게 잠깐만 설명드리면, 자, 이천십 년 하버드대에서 한 연구를 보면, 자, 미국에서 흰밥을 먹는 사람에 비해서 현미밥만 먹더라도 당뇨가 십육 퍼센트 예방이 됐고, 잡곡밥으로 먹으면 삼십육 퍼센트가 예방이 됐어요. 자, 그래서 이 흰밥과 현미 차이, 그리고 흰밥과 잡곡밥의 차이는 뭐냐? 결국 현미도 구십이 퍼센트는 그 안에 다 흰쌀이고 팔 퍼센트만 소위 말해서 그 몸에 좋은 영양분이다. 그래서 이게 내나 우리 사과 껍질 깎고 먹냐 안 깎고 먹냐 그냥 그 차이다. 제가 그 설명을 많이 드렸고, 그러면 잡곡은 뭐 되게 특별하냐? 자, 잡곡도 현미하고 똑같습니다. 어차피 결국 배나 마찬가지로 구십 퍼센트는 전분, 십 퍼센트 영양분인데 그 십 퍼센트도 구십 퍼센트가 또 수용성 식이섬유라는 거죠. 자, 그런데 심지어 거기에 흰쌀을 또 섞는 거죠. 자, 그럼 뭐 이거 대부분은 그냥 전분 녹말이에요. 그냥 이게 뭐 되게 특별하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정도의 효과를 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조금 들어있는 그 수용성 식이섬유나 나머지 영양성분이 얼마나 강력한지 아시겠죠? 자, 심지어 이 논문은 미국인이잖아요. 자, 아시아는 엄청나겠죠. 자, 이것도 내나 하버드 연구입니다. 또 하버드에서 이천십이 년에 일곱 개 코호트를 보니까 아시아만 봤을 때는 오십오 퍼센트, 자, 일 점 오 배 높았다, 당뇨 위험도가. 자, 아시아 좀 더 들어와서 우리나라를 포함한 아시아 태평양 고소득국가 사 개국을 봤을 때도, 자, 요거는 이제 식이 요인 입장에서 봤을 때 수명에 미치는 영향이 뭐가 제일 크냐? 이 등이 통곡물, 잡곡밥이죠. 그러니까 질병도 이 등이 통곡물, 즉 잡곡밥을 안 먹는 거였어요. 자, 또 이천십육 년 하버드대에서 당뇨의 위험도에 관련된 음식이 나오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흰밥이 당뇨 위험도를 한 십 퍼센트 정도 높이고 잡곡밥이 당뇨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낮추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까 이 연구랑 동일하죠. 그러니까 똑같은 결과고, 여기서 잘 보시면 여기 녹색잎 채소가 깨알같이 나옵니다. 자, 요거 제가 지난 당뇨 채소 영상에서 깻잎, 시금치, 상추 이런 녹색잎 채소가 당뇨에는 최고다, 채소 중에서 녹색잎 채소만이 당뇨를 예방하는 게 확실히 입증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깻잎하고 시금치 많이 드시라고 제가 <laughs> 설명드렸는데, 그 녹색잎 채소보다 잡곡밥이 당뇨 예방하는 효과가 두 배나 높아요. 두 배나. 자, 지금 나열되어 있는 모든 음식 중에 당뇨 위험도를 가장 많이 낮추는 게 바로 통곡물, 잡곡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지금 당뇨 환자들 모든 음식 중에 당뇨에 가장 중요한 음식 딱 하나, 일 등! 그게 잡곡밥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잡곡밥 위력이 왜 이렇게 대단하냐? 이 수용성 식이섬유가 왜 대단하냐? 우리가 물론 이제 깻잎에 들어있는 불용성도 절대 이것도 이거보다 못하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이거 당연히 당뇨 환자들 열심히 먹어야 됩니다. 하지만 수용성은 당뇨에 연관된 기능이 많습니다. 그게 포만감 유발 기본이고 위 배출도 지연시키고요. 이 안에서 젤리 형태로 음식을 흡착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게 대장으로 넘어가서 단쇄지방산이라는 걸 또 생산합니다. 그래서 자, 이 단쇄지방산이 무한단물 같은 애들이라서 또 한번 다시 한번 혈당을 또 낮춥니다. 그래서 수용성 식이섬유가 당뇨에 이런 신기한 일을 많이 하는 게 결국 가장 결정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고, 자, 그래서 우리 백미에 비해서 잡곡들 보시면 백미가 흰쌀이 당지수가 팔십삼인데 비해서 대부분 잡곡들은 오십에서 칠십 사이로 굉장히 좋은 걸 알 수가 있고, 식이섬유 물론 이제 수용성 불용성 합쳐서 봐도 백미는 일 점 구 그램인데 비해서 칠 그램, 팔 그램 막 이렇습니다. 근데 이 애들이 그 귀한 수용성이란 거죠, 대부분이. 그래서 잡곡이 대단한 거고, 물론 또 이 영양분 안에 수용성 빼고 또 미량 성분들이 다양하게 또 좋은 게 많습니다. 그게 뭐 귀리는 베타글루칸 장전분 있고, 수수에 마그네슘, 마그네슘이 오마비라고 해서 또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거 다 알고 계실 거고, 안토시아닌이 이제 검은콩에 들어있는 그 검은 성분인데 이게 또 굉장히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고요. 또 기장은 비타민 B가 다양하게 많이 들어있고 여러 가지 폴리페놀도 많아서 이런 미량 성분들도 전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설명드리면 항상 꼭 와, 잡곡밥 짱이다, 진짜 최고다, 당뇨 환자한테 음식 중에 일 등이다, 그래서 잡곡밥을 많이 드셔도 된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제가 정말 많은 영상에서 수도 없이 이 말씀 드렸지만 잡곡밥도 똑같은 밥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우리 밥은 양을 줄여야 돼요. 잡곡밥이 아까 봤듯이 막 당지수가 이렇게 낮아서 이게 뭐 이 정도 대비로 똑같이 더 늘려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은 양을 먹어야 됩니다. 실제로 제 경우에 흰밥 먹으면 딱 이백 나오고 잡곡밥 먹으면 딱 백팔십오, 딱 그 정도 나옵니다. 거의 이거는 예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잡곡밥이 무슨 막 이백 나올 게 백 나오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밥은 항상 무슨 밥이든 양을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거꾸로 식사법, 요게 두 번째로 중요하고, 세 번째가 바로 이런 밥의 종류, 즉 잡곡밥이라는 거예요. 혈당 측면에서. 그래서 이게 뭐 곤약밥, 보리밥, 뭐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 밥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콩밥, 오늘 이 시간은 잡곡밥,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콩나물밥, 뭐 곤드레밥 이런 채소밥도 있고, 뭐 현미밥, 그 다음에 뭐 또 저항전분밥 이런 거 있는데, 자, 이 여덟 가지는 <laughs> 제가 지금 그 연속혈당 측정기를 부착하고 실제로 저 여덟 가지 밥을 동일한 용량, 동일한 반찬, 동일한 시간에 먹고 제가 직접 제 몸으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실험 결과는 밥 영상 시리즈 다섯 편이 모두 끝날 때 제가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쨌든 미리 살짝 말씀드리면 어떤 밥을 먹든 막 그렇게 획기적인 건 없습니다. 양을 안 지키면 혈당 촥촥 올라가는 건 똑같고, 자, 그래서 어떤 밥이든 결론은 이제 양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양은 제가 각자 자기 칼로리에 맞춰서 요 정도 양으로 또는 그 이하로 드시면 된다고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감자 먹을 일이 있을 때 대신에 돼지 감자를 먹는 게 좋고, 콜라 먹을 일이 있을 때 대신에 제로 콜라를 먹는 게 좋고, 사과 먹을 일이 있을 때 껍질을 안 깎고 먹는 게 좋다는 거지, 이 껍질이 붙은 사과나 제로 콜라나 돼지 감자나 무한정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애들이 당뇨에 좋다고 내가 모든 식사를 다 하고 추가로 먹어도 좋은 건 아닙니다. 무언가 먹을 일이 있다면 대신에 먹었을 때 당뇨에 좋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잡곡밥도 흰밥 먹을 일이 있을 때 그 대신에 대신에 먹는 게 좋다는 이 원리를, 이 개념을 여러분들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사실 뭐 콩밥, 보리밥, 수수밥 이런 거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엄청나게 높긴 해요. 실제로 많긴 하지만 현미밥은 너무 적거든요. 이게 현미는 수용성 식이섬유 백 그램당 영 점 삼 그램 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거 가지고 십육 퍼센트가 당뇨가 예방이 되잖아요. 영 점 삼 그램입니다, 여러분. 이거 가지고 지금 이 정도 효과가 난다는 거죠. 자, 그 이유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오늘 이 시간에 일단 표고버섯 갓이 수용성 식이섬유가 가장 많은 식품이라 가정을 했을 때, 자, 우리가 이 표고버섯 갓을 일주일에 뭐 얼마나 먹을까요? 많이 먹을 때도 있지만 결국 평균을 내보면 진짜 많이 먹는 사람이 일주일에 오십 그램 이거 먹을까요? 그 정도입니다. 근데 자, 밥은 일주일 세 끼 곱해서 스물한 끼 중에 최소 열 끼에서 스무 끼 정도는 우리가 밥을 먹습니다. 그러면 밥 한 그릇이 이백 그램이니까 곱하면 일주일에 우리가 <laughs> 밥을 이에서 사 킬로그램를 먹는다는 거죠. 아까 표고버섯은 정말 많이 먹어봐야 제 생각에 오십 그램 안 될 것 같은데, 그 안에 백 그램당 수용성 식이섬유가 뭐 이 그램 들어있다 해도 일 그램 먹는 거잖아요, 결국. 근데 흰밥을 현미밥으로 바꿔 먹으면 우리가 일주일에 현미를 이에서 사 킬로그램를 때려버리니까 이게 무슨 뭐 현미 안에 그 진짜 영 점 삼 그램 막 그렇게 들어있어도 그게 표고버섯보다 훨씬 더 기여도가 높다는 거죠. 우리가 밥을 엄청나게 먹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밥 먹을 일이 있을 때라는 말이 되게 웃긴 거죠. 항상 우리는 밥을 먹습니다. 그래서 음식 중에 뭐가 기여도가 제일 높냐, 밥을 따라올 음식이 있을까요? <laughs> 당연히 밥이 일 등입니다. 그래서 아까 모든 식이 요인 중에 모든 질병에서는 이 등, 당뇨 부분에서는 일 등이 바로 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수용성 섬유가 아무리 소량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혈당 떨어지는 효과가 아무리 적다 할지라도 그게 평생에 걸쳐서 누적되는 그 효과가 엄청나다는 거죠. 계속 먹으니까 우리가. 그래서 이게 혈당이 뭐 일 떨어진다 그래도 이거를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일 떨어지는 거 왜 안 하겠습니까? 심지어 일만 떨어진 것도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 혈당이 보통 십에서 이십 정도 떨어져요. 근데 그거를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얘기가 참 재밌는 얘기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오 년 전에 아, 현미밥 너무 맛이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 현미밥 한 달만 먹으니까 김일성이 왜 쌀밥에 고깃국 먹이게 해준다는지 알겠다, 막 이런 <laughs> 얘기를 제 채널에 올린 적이 있는데, 그 뒤로 제가 오 년 지났잖아요. 지금 뭐 나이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저도 이제 사십 대 중반이 넘어가니까 이 잡곡밥이 맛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뭐 혈당 스파이크 발견한 뒤로 흰밥은 안 먹고 잡곡밥만 먹고 있는데, 정말 가끔 어쩌다가 흰밥 먹을 일이 있으면 이게 맛이 좀 유치하다고 해야 되나? 그냥 초딩 입맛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제는. 그래서 참 저도 뭐라 말하기 힘든데 계속 먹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건지 뭐 어쩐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이 잡곡밥의 맛이라는 게 단점이 아니라 이제 장점이 됐습니다. 그래서 잡곡밥이 맛도 있기 때문에 혈당이 뭐 얼마 떨어지든 안 할 이유가 없고, 실제로 떨어지기도 많이 떨어진다는 거죠. 자, 하지만 다만 이제 정말 잡곡밥을 먹는 게 도리어 안 좋을 수도 있는 그런 그룹들이 이제 요런 분들이 있다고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고, 그 반대로 얘기하면 이제 요런 분들 제외하면 정말 진짜 당뇨 환자 분들이라면 웬만하면 이제 잡곡밥은 무조건 다 드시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잡곡밥을 왜 먹어야 되는지 좋은 이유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고, 이제부터 그럼 잡곡밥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가, 그 먹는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 측면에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잡곡밥에 흰쌀을 넣는 경우가 많은데 얼마를 섞어야 되냐? 이게 사실 당뇨가 아니라 잡곡의 맛만 고려했을 때는 칠 대 삼이 맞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들 아실 텐데, 이게 이천이십사 년 푸단대 연구를 보시면, 자, 사십칠만 명의 코호트 열 개 분석해 보니까 일반인, 당뇨 아니고 일반인에서 당뇨를 예방하는 측면에서는, 자, 하루에 백오십 그램까지 당뇨가 급격히 예방되고 백오십 그램부터는 좀 완만해지는 그 효과가 좀 떨어지는 그런 면이 있는데 반해서, 자, 반대로 당뇨 환자에서 혈당에는 조절이 어떻게 되는가를 봤더니 반대로 백오십 그램부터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혈당이 떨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맛이 아니라 당뇨 혈당 관리 측면에서만 봤을 때는 하루에 통곡물을, 잡곡을 백오십 그램 이상을 먹어라. 그게 이 논문의 결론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잡곡 백오십 그램이라는 게 밥으로 치면은 삼백십에서 삼백팔십 그램 됩니다. 이게 밥 거의 두 그릇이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잡곡 밥만으로 두 그릇 이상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의 흰 쌀을 넣을 그 분량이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물론 이제 현미도 쌀이기 때문에 쌀을 아예 못 넣는 건 아니지만 흰 쌀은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미랑 잡곡으로만 잡곡밥을 만들도록 하는 게 이 논문의 결론이 되겠고, 자, 두 번째 질문이 그러면 가짓수는 몇 가지가 제일 좋냐, 많으면 좋냐? 그것도 논문이 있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 우리나라 논문을 보시면 흰쌀, 그 다음에 자, 가정식 뭐 여러 가지 비율로 해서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곡, 팔곡, 십육곡, 십칠곡, 이십곡, 이십오곡 이래서 쫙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혼합을 한 요런 여러 가지 조합을 가지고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탄닌, 항산화력 이렇게 네 부문을 보니까 이 논문을 전부 종합해 봤을 때 오곡이 일 등이었고, 이렇게 잡곡을 여러 가지 많이 넣을수록 오히려 뭐 항산화능이나 이런 폴리페놀들이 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런가? 자, 요 논문에서는 가지수가 많아지면 여러 가지 항산화 물질들의 종류는 많아지겠지만 하나하나의 양은 줄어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밥이 한 그릇이라는 그 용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잡곡을 너무 많이 넣으면 그 종류는 늘어나겠지만 하나하나의 양이 이제 줄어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항산화 물질이 가지수가 많은 것도 좋지만 최소한 그 하나하나의 용량이 어느 정도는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오곡이 가장 좋았고, 제 생각에 이 논문에는 안 나오지만 뭐 한 삼 곡에서 오 곡 정도, 요 정도가 가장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 오늘 여러분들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 당뇨 환자 입장에서 혈당을 떨어뜨릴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잡곡 조합은 뭐냐? 자, 요것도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 농진청에서 귀리수수, 손가락조, 팥기장 요걸 가지고 여덟 가지 조합을 해봤어요. 요런 조합 여덟 가지로 이제 세포 실험하고 동물 실험을 해보니까 이제 알파 글루코시다제 저해 활성이라고, 이게 뭐냐면 이제 요 부분을 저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이 분해돼서 흡수되는 과정을 방해하는 그 효과가 팔 번 조합에서 가장 높았고요. 그 다음에 간세포 포도당 흡수율, 요거는 요 부분입니다. 이제 돈을 간으로 집어넣어주는 요 부분은 역시 팔 번이 가장 좋았어요. <laughs> 네. 그래서 둘 다 이제 에이 팔이 일 등을 했고, 그 다음에 동물 실험, 쥐 실험에서 공복혈당, 식후혈당 둘 다 역시 팔 번이 가장 낮았고, 심지어 메트포르민, 당뇨 약보다도 더 효과가 좋았다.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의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 팔 번 궁금하죠? 이게 바로 귀리 삼십 퍼센트, 수수 삼십 퍼센트, 손가락조 십오 퍼센트, 팥 십오 퍼센트, 기장 십 퍼센트로 했을 때 이게 이런 여러 가지 세포 실험, 동물 실험에서 전부 다 최적의 혈당 떨어뜨리는 효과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진짜 저 연구 보는 순간 제가 <laughs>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거 어떻게든 제가 검색해가지고 결국 찾아서 사 먹어봤고, 자, 그 실험 결과는 제가 정말 진짜 일부러 지금 뜸들인 게 아니고 다른 밥들하고 다 비교를 좀 해야 돼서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다음에 꼭 영상 한 편으로 결과를 설명드리기로 하고, 저게 대신에 문제는 뭐냐면 밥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조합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뭐랄까 식감이 거의 사료에 가까웠어요.
정말 먹을 수 있는 조합으로 만든 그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뭐 농진청 특허 오곡을 포함해서 잡곡밥이 문제가 이게 안 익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저 조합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잡곡밥은 결국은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실제 조리를 하고 계십니다. 그게 이제 미리 불려 놓는다든지 요거 제일 많이 하실 거고, 그 다음에 심지어 보리밥 같은 경우에는 밥을 한번 하고 쌀을 섞고 다시 두 번 하는 이런 방법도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요거 좀 재밌는데, 소주하고 표고버섯물이 그 곡물을 연하게 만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고, 특히 소주 같은 경우에는 자, 밥도 부드러워지는 건 물론이고 심지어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항산화 성분도 오히려 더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농진청에서 심지어 소주 한 잔은 반드시 넣고 짓도록 아예 오피셜로 그냥 정부에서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잡곡밥 지을 때는 소주 무조건 넣으세요. 이건 밥 지으면 다 날아가기 때문에 임산부 아이들이 먹어도 다 상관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제 통곡물을 잡곡을 익히고 있지만, 결국 우리가 이제 밥이라는 게 딱딱한 곡물을 삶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삶아지기 위해서는 결국 물리적으로 시간을 오래 주던지 아니면 압력을 높게 해서 끓는 점을 높이는 게 가장 직접적이고 어떻게 보면 제일 확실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밥솥 양대 산맥 중에 하나인 쿠첸에서 잡곡밥 전용 압력 밥솥을 개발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쿠첸 그레인 아이에이치 전기 압력 밥솥이고요. 그래서 저 밥솥이 그레인 이름 그대로 잡곡을 잘 익히기 위해서 압력을 영까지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 점 일 기압까지 밥솥 안에 압력을 올려서 끓는 점을 백이십일 도까지 올렸다고 하고요. 그 반면에 이제 일 기압 기능도 또 가지고 있어서 그 메뉴를 뭘 누르냐에 따라서 그냥 자동으로 내가 무슨 압력을 조절할 필요 없이 밥 종류 누르면은 그냥 알아서 어떤 압력으로 할지 자동으로 다 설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내솥이 일반 스테인리스가 아니고 스테인리스 삼일육 티타늄으로 제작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 의료기에 들어가는 완전 최고급 금속 합금이고요. 그래서 이게 가장 안전하고 가장 내열성도 좋다고 합니다. 다만 이게 스테인리스이기 때문에 안전은 해도 달라붙는 게 나는 너무 싫다, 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내솥 불림 기능이라는 게 있어서 밥 딱 달라붙어 있는 거 이런 걸 불려서 떼내는 이런 기능도 있고, 그리고 그것조차도 싫다 하면은 이제 코팅 내솥으로 또 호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써모가드 시스템 이런 게 있어가지고 열기나 수분이 최대한 오래 또 보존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요게 좀 재밌는데, 자, 메뉴 플러스라고 해서 기존에 요런 곡물들, 흑미밥, 기장밥, 귀리밥, 뭐 예를 들어서 뭐 흰쌀이라도 신동진, 삼강, 친들, 뭐 쌀 품종에 따라서 이렇게 여러 가지 곡식, 잡곡 종류들을 열다섯 가지를 사전 세팅을 해 놓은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활력 잡곡을 사서 활력 잡곡 버튼을 누르면 요 그 성분에 맞게 여러 가지 압력이나 온도나 시간이나 이런 걸 딱 맞게 세팅을 해준다는 거죠. 열다섯 개나 사전 세팅이 돼 있고, 자, 그리고 밥솥이 그 도자기처럼 매끈하고 표면에 적혀있는 글자가 많이 없습니다. 근데 히든 디스플레이라고 딱 누르면 메뉴가 쫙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예쁘게 생겼는데 요 메뉴에 잘 보시면, 자, <laughs> 여기 저당 잡곡이라고 있잖아요. 와, 저 이것도 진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와, 어, 당이 떨어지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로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농협 쿠첸 저당 잡곡하고, 그 다음에 앞에 말씀드렸던 농진청 특허 오곡하고, 그 다음에 저희 집이 항상 잡곡밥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먹던 잡곡밥하고 이렇게 세 가지를 테스트를 해봤어요. 자, 해봤을 때 요거부터 말씀드리면, 자, 이 저당 잡곡이 현미가 베타글루칸이 풍부하니까 현미 비율을 높여서 혈당을 잡는다, 이런 원리로 구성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찰지고 쫀득한 식감이 일품이다. 요 말이 이게 진짜 과장이 아닌 문구라는 거를 제가 실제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저 저당 잡곡 가지고 일반 밥솥으로 해보질 않아서 저게 저당 잡곡의 식감인지 아니면 밥솥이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완전히 저거는 진짜 찹쌀보다도 더 쫀득쫀득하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먹은 모든 잡곡밥 중에 식감은 그냥 역대 일 위였고요. 진짜. 당연히 이제 밥솥이 좋아서겠죠. 어쨌든 잡곡 밥맛만 따졌을 때는 물론 이제 밥솥이 저거여야겠지만 저 농협 쿠첸 저당 잡곡 사드시는 걸 권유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 평소에 먹던 잡곡밥하고 농진청 특허 오곡은 이거는 이제 정말 중요한 테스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보다는 밥솥에 대해서 훨씬 더 잘 아시는 우리 집의 요리 부분에서 최고의 권위자 저희 와이프님께 한번 여쭤봤습니다. 그 밥솥이 좀 다르더나?
어, 안 그래도 내 얘기하려고 그랬거든. 내가 쿠첸으로 밥 딱 처음 하고 뚜껑을 딱 열었어. 근데 밥에 윤기가 흐르는 거야. 어, 그래, 나 그때 진짜 신기하다 느꼈거든. 어, 윤기가 흐르네. 잡곡인데. 그, 그 생각 했었어.
원래는 안 그래?
그 느낌이 달랐지.
일반 밥솥은? 어,
아예, 그러니까 어제 저녁까지 내가 밥을 했잖아.
어, 어.
근데 오늘 딱 한 거는 진짜 내가 느낌을 딱 알잖아.
그 기존 밥솥도 안 좋은 게 아니었을 텐데.
그치. 맛있다고 먹었지.
어, 근데 이게 좀 확연히 다르게 윤기가 보이던가 보네.
그치. 어, 뭐야, 윤기가 흐르네. 그 생각했다니까. 그리고 밥을 딱 먹었어. 근데 찰기가 있는 거야. 그래서 너무 맛있게 하지. 이거는 진짜 신기한 경험이야.
아,
그 요새 그래서 밥 뜰 때마다 확실히 신상은 달라. <laughs> <laughs> 그 생각하면서 먹고, 어, 연구를 하면 할수록 이런 것도 나아지는구나.
음. 그거는 어제 한 거 있잖아. 농진청에서 나온 특허 오곡 있잖아.
어,
그거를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뭐냐면, 그게 내가 봤을 때 제일 가혹한 조건일 것 같거든.
어, 어,
밥솥한테는 거의 뭐 밥 먹으러 만든 정도가 아니잖아, 사실은. 그게 혈당 낮추려고 한 건데, 그거를 뭐 비교를 할 수는 없겠지만 만약 일반 밥솥으로 돌렸다면 그게 밥이 됐을까?
어, 어, 어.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이, 이걸로 밥이 되냐고 했잖아. 그래서 내가 불려볼까, 뭐 해볼까 계속 물어봤잖아.
음, 음. 그냥 내가 하지 말랬잖아.
그치?
어, 어, 일부러 한번 어디까지 되는지 한번 보려고.
아무것도 안 했지. 어, 어, 어.
<laughs> 어, 어.
근데 그거를 나는 먹고 살진 않을 것 같은데.
그, 그건 이제 밥 맛은 일도 고려 안 한 잡곡이니까. 근데 이제
쌀이 됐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야.
밥이 됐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지.
원래, 원래 밥솥으로 내가 안 불리고 하잖아.
어, 어,
그러면 딱딱해. 그래서 아, 좀 덜 불렸네. 그 생각 하거든.
어.
근데 이거는, 그치.
어쨌든 해내긴 한다는 거지.
잡곡을 매일 먹는 사람들은 이거는 써야 돼. 차이나.
자, 그래서 들으신 것처럼 확실히 다르다고 합니다. 아니, 제가 먹어도 확실히 다른데 저는 밥솥을 사고 바꾸고 밥을 하는 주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밥 주는 대로 먹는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정확한 평가를 좀 들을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고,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당뇨인이다, 저처럼 매일 잡곡밥을 먹어야 된다, 이런 분들은 소주나 표고버섯 물 반드시 넣으시고 초고압의 도움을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쿠첸에서 나온 이 잡곡밥 전용 그레인 아이에이치 전기압력 밥솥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간 잡곡밥이 왜 당뇨에 좋은지, 혈당을 떨어뜨리는 당뇨를 예방하는 그 기전부터 해서 당뇨의 최적의 잡곡 조합, 그리고 마지막으로 잡곡밥에 특화된 압력밥솥 제품까지 모두 다 설명드렸고, 오늘도 세 줄 요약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여기, 관련 영상은 여기 봐주세요.